오늘은 건강에 좋다는 노니 주스를 한번 먹어보려 해. 내가 주스 또 좋아하지. 왜? 이게 뭔 맛이야? 왜 건강에 좋은 것들은 다 맛이 없냐고. 응? 이것도 같은 노니 주스 아니야? 야생의 맛 그대로 특허받은 맛있는 노니 퓨어로얄 노니 주스. 오늘은 맛있는 노니 퓨어로얄 노니 주스를 소개할게. 노니 건강에 좋은 건 알지만 고약한 맛과 향 때문에 손대기가 쉽지 않았지? 퓨어로얄 노니 주스는 맛과 향을 개선하면서도 노니의 건강함을 그대로 담아냈어. 특허받은 제조 공법으로 얼리지 않은 원가를 그대로 저온 숙성하고 숙성된 노니를 NFC 방식으로 저온 착즙한 과채 주스여서 분말이나 추출차보다 온전한 노니 맛을 볼 수 있어. 퓨어로얄 노니 주스로 건강과 맛 동시에 즐겨봐. 노니 원가의 맛 그대로 짜낸 퓨어로얄 노니 주스.